좀 늦었고요. 오늘 대표가 우리 여영국 대표님이 울산에서 오늘 일정이 시작을 했습니다. 아침부터. 그렇게 하다가 어제 새벽에 안철수 후보가 갑자기 이제 상황 변화가 생기면서 긴급하게 잡혔고요. 오늘 기자회견을 먼저 읽고 그다음 질의응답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국민 여러분, 울산 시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의당 대표 여영국입니다. 오늘 울산에서 울산 노동자들과 시민들에게 정의당 심상정 후보 지지를 호소드리고 또 전국에 있는 노동자들에게 내일부터 시작되는 사전투표에서부터 정의당 심상정 후보 지지를 호소드리려고 오늘 울산을 찾았는데 급박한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를 선언함으로써 이 상황에 맞추어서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의당과 심상정은 기득권 정치의 벽 앞에 무릎 꿇지 않겠습니다. 불평등 기후위기, 차별에 고통받는 시민의 삶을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이재명, 김동연 단일화에 이어 윤석열, 안철수 단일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불법과 비위 혐의를 가리려는 눈가리개 단일화입니다. 시대 가치인 다원적 민주주의를 질식시키는 반민주주의 행위입니다. 기득권 실용성을 더욱 높여 권력을 나눠먹는 정치 독과점입니다. 양당 정치를 넘어서는 정치 교체를 바라던 국민과의 약속을 저버린 대국민 기만입니다. 심상정마저 기득권 양당 벽 앞에 무릎 꿇을 수 없습니다. 심상정은 김용균 친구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이예람의 억울한 타살의 진실을 규명하기 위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기후위기에 삶의 기반이 흔들리는 불안을 덜겠다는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사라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정치로 살려내겠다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시민의 삶을 지켜야 하는 정치를 권력 쟁탈의 이전투구로 만들어 시민을 정치에서 배제시키는 반정치에 맞서 심상정은 절대 무릎 꿇지 않겠습니다. 기득권 양당 정치가 쌓아올린 현실의 벽은 너무 높습니다. 그러나 현실의 벽을 뛰어넘으려는 정의당의 지향은 더욱 높습니다.
불평등 기후위기 차별에 고통받는 시민들의 절규는 이보다 더 높습니다. 정의당은 이들 시민의 삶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불평등 기후위기 차별을 넘어서려는 시민들과 함께 기득권 양당 정치의 벽을 반드시 넘겠습니다. 김용균의 친구들, 이예람의 생명, 기후정의를 향한 시대정신과 함께 거대한 담쟁이가 되어 기득권 양당 정치의 벽을 반드시 넘겠습니다. 노동의 도시 울산에서 긴박하고 그리고 절박하게 호소드립니다. 심상정의 곁에 서 주십시오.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기득권 양당의 진영 정치에 단호히 맞서 주십시오. 노동과 불평등을 외면한 채 내로남불 타령을 심판해 주십시오. 무엇보다 정치교체의 국민적 바람을 권력을 탐하는 도구로 악용하는 기득권 양당의 권력 노름에 단호히 맞서 주십시오. 정의당과 심상정은 불평등 기후위기 차별 해소라는 정치 대전환의 길을 당당히 걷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정의당과 심상정과 함께 정치교체의 큰 길로 함께 나아갑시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강영매 전동식 기자입니다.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 이제 이번 그 단일화 때문에 카테고리가 크게 세 개로 나눠진다 볼 수 있는데요. 민주당 측하고 국민의힘 측하고 나머지 남은 이제 우리 정의당이 남아 있습니다. 앞에서는 여러 가지 있었지만 이제 세 가지로 이제 압축됐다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다른 분이 아니고 대표시니까 좀 객관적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윤석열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가 선거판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 보십니까?
우선 정치 교체를 주장하면서 행보를 하던 안철수 후보가 사전투표일을 하루 앞두고 결국 기득권의 벽을 넘지 못하고 윤석열과 단일화해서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기득권 양당 정치의 길을 택했습니다. 이것이 아마 거대 양당의 진영은 더욱더 결집을 할 것으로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 또 한편 그런 기득권 양당 중에 누가 당선되더라도 또 누군가는 견제를 해야 된다는, 또 새로운 정치 교체의 교두보를 마련해야 된다는 국민들이 다수 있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는 그 이면에 우리 심상정 후보 혼자 남았기 때문에 심상정 후보에 대한 결집도 이전보다는 훨씬 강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없으면 마무리해도 되겠습니까? 예.
네, 고맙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